아, 조영욱이 공을 끄집어내고 나오는데요.
이거 또 드리블 길었어요.
조영욱, 자, 이강인에게 잘 빼줬습니다.
좋습니다.
이강인, 자, 앞공간 떨어지고, 자, 이강인 왼발로 크로스 연결, 그리고 헤딩!
자, 이거 슈 눌러줘야죠. 좋습니다. 들어갔어요! 이야!
오세훈의 선제골입니다.
이게 바로 18살 이강인의 속배죠. 네.
이강인의 왼발 크로스, 오세훈의 마무리. 대한민국이 아르헨티나에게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아, 정말 진부한 표현 쓰기 싫은데 진부한 표현 써야겠습니다. 자로 쟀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로 재서 오세훈 머리에 딱 갖다 주는 이강인의 기가 막힌 왼발 크로스입니다.
자, 중원 지역에서 조영욱이 이강인에게 빼주고 이강인 마음 놓고 이제 오세훈의 머리를 겨냥한 완벽한 택배 크로스를 올렸습니다.
그렇죠. 오세훈 움직임 거리 딱 보고 정확하죠?
아, 정확합니다.
네.
정확합니다.
이게 바로 이강인 킥의 진가거든요.
네. 자, 키 큰 수비수들이 두어 명이 있었습니다만 그 머리를 살짝 넘어서 오세훈의 머리에 해당.